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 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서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아멘. 죽었던 다비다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다비다는 아람어이고 헬라말로는 도르가입니다. 다비다라는 여인이 죽었을 때 룻다에 있는 사도 베드로를 청해서 베드로가 위하여 기도할 때 이 다비다가 죽음 가운데서 일어나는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기적이 가능할 수 있는 신앙적 이유들 몇 가지를 보면 첫 번째는 복음의 소문, 능력의 소문입니다. 이 룻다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룻다에서 일어난 일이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 이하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에게로 내려갔더니 거기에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룻다에서 이미 팔 년 된 이 중풍병으로 누워있는 애니아를 살려내고 이것이 소문이 퍼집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말씀이 바로 이런 것이겠죠. 두 번째 요인은 주변의 조력이나 중보입니다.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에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그러니까 이 다비다가 죽었다라는 그 사실을 사람들을 보내서 베드로를 데리고 옵니다. 다비다가 그만큼 선행을 많이 베풀었기 때문에 이 그런 자를 귀히 여겨서 이 룻다에 있는 베드로를 데리고 오는 것이죠. 이 욥바와 룻다의 거리가 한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당시로 말하면 절대로 가까운 거리가 아니죠. 그런데 얼마나 소중히 여겼으면 베드로 사도를 불러서 죽은 이후이지만 기도를 받게 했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선행을 베푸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비다가 평소에 속옷과 겉옷을 지어서 과부들과 어려운 사람들에게 많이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 절에 보니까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말씀대로 선행을 베풀고 어려운 사람을 돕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비다의 형제 사랑 위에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이 임하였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도 다비다와 같은 귀한 믿음을 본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다비다의 귀한 사랑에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이 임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